이 사진 다 괜찮네. 이렇게 달라진다고? 아, 진짜 죄송한데 본인 프사에 있는 거 지금 싹 다 내리고 지금 이걸로 바꾸세요. 이게 훨씬 나아. 누구 닮았다는 얘기 안 들어요? 아까부터 계속 긴가민가 긴가민가 했는데 아니겠지 아니겠지 했는데 지금 보낸 사진 보니까 맞는 것 같은데. 그래, 맞아. 채령 플러스 경리 딱 그 느낌이네. 아, 근데 채령 씨랑 경리를 이렇게 하면요, 김지원 씨 느낌이 좀 있어요. 김지원 씨 혹시 들어보셨어요? 제 동생이 김지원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보는 눈이 좀 비슷한가 봐. 본인도 사진을 진짜 못 찍는구나. 당사자분, 제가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만 보고 싶은데 전화 받아보세요. 속 터진다. 빨리 끝내고 싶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친구.
아, <laughs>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 근데 목소리 되게 좋다. 아이구야, 카톡이 왜 이렇게 많냐. 본인 이거 다 못 읽어요. 이게 몇 장이야? 구십 장. 우선 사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김달님이 말씀하신 dating 앱에서 알게 돼서 두 번 만났고 세 번째 만날 약속 날짜는 아직 안 잡은 상태예요. 두 번째까지 분위기 좋았고 스킨십도 있었어서 애매한 관계가 싫어서 오빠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에요 라고 톡을 보내니까 다음에 만나서 정식으로 고백을 하고 싶다고 했어요. 직전 사연자분도 그렇고 당사자분도 그렇고 남자들이 싫어하는 말들만 골라서 하고 계시네. <laughs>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근데 세 번째 만날 약속을 안 잡으면서 연락 속도가 점점 느려지네요. 표현 많이 하는 사람이 좋다고 여러 번 말했어서 노력했는데 오히려 멀어졌습니다. 보통 상대방 생각이 읽히는데 이 사람은 도무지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이번 주말에 만날지도 모르겠고 제가 혼자 생각하기보단 전화 통화하면서 무겁지 않게 말해보고 싶은데 전화했더니 받지도 않고 톡 답장도 느리고 그냥 여기서 정리해야 할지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할지 감도 못 잡겠어요. 지금 보내주신 카톡 내용이 구십 장 정도 분량이라 가지고 이걸 다 읽지는 못할 것 같은데, 그 전에 제가 당사자분 프사를 한번 이렇게 봤거든요. 제가 이거 언제 한번 얘기를 해야겠다 싶긴 했어요. 근데 기회가 됐으니 이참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여성분들 중에요, 주변 친구들, 지인들이랑 여럿이서 찍은 사진을 프로필 사진에 박아놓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상담하면서 카톡 하다 보면. 근데 그걸 아셔야 돼요. 똑똑한 여자들은 프사에 다른 여자랑 같이 나온 사진을 절대 올리지 않습니다.
썸 탈 때는 더더욱 하시면 안 돼요. 뭐 일 년, 이 년 만난 안정적인 남자친구가 있다 그러면 괜찮은데, 알아가는 단계인데 처음 연락처를 알게 됐어. 프사를 들어가 보면 안 보겠어요? 다 보죠. 옆으로 넘겨봐요. 어? 이 중에서 얘는 누구지? 아, 여기 있네. 하다 보면 옆에 쟤는 누구지? 이게 본능이에요. 여기 있는 남자 중에 나는 안 그런데 라고 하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그 남자의 취향이 다른 곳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여자 네 명, 다섯 명 이렇게 찍은 단체 사진 올리지 마세요. 알아갈 때는. 만약에 내가 그런 프사가 돼 있는데 남자가 어? 근데 너 옆에서 사진 찍은 쟤는 누구야? 이렇게 물어보는 걸 내가 들은 경험이 있다. 그럼 진짜 죄송합니다만 한 팔십오 퍼센트 이상은 그 남자의 취향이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해요. 대놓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명분은 있어야 되니까, 아, 내가 아는 사람이랑 좀 닮은 것 같아서 <laughs> 내 친구 친구인가 싶어서 대답이 또 나온다고. 그러면 아, 그렇구나, 내가 착각했나? 이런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닐 거예요. <laughs> 당사자분뿐만 아니라 요즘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었어요. 아, 근데 아직까지는 모르지만 남자가 첫 멘트가 굉장히 좋네요. 안녕하세요. 땡땡님이랑 매칭된 거 보고 일요일 아침 기분 좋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땡땡땡이라고 하고 만나 뵙게 돼서 기쁘네요. 반갑습니다. 격을 갖춰가지고 젠틀하게 메시지를 보냈네. 시작은 좋았다는 거죠. 근데 두 번째까지 분위기 좋았고 스킨십도 있었어서라고 했는데 이 스킨십이 잔 건가요? 토요일 저녁에 만나서 데이트를 하고 제가 막차 언제냐고 집에 보내려고 했는데 남자 쪽에서 집에 가기 싫다고 했어요. 부모님 집이라 들어가기 좀 꺼려하는 것 같아서 투룸이니까 소파방에서 잔다고 하면 들여보내준다고 얘기를 했어요. 본인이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집인데 남자를 데리고 왔다고요? 아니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요약을 하면 술을 수원에서 먹었는데 남자 집이 서울이다 보니 멀어서 그나마 가까운 부모님이 계시는 본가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늦은 시간에 부모님 집에 들어가기가 좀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당사자분이 우리 집이 투룸이니까 오빠가 소파방에서 잔다라고 하면 들여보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당사자분은 세 시간 뒤에 일어나서 친구 결혼식을 가야 돼서 그때 집에서 같이 나오기로 했대요. 근데 스킨십이라고 했던 부분은 각자 씻고 제가 침실에서 유튜브를 보고 있으니까 뭐 보고 있냐면서 같이 보자고, 나 거기 가도 돼 라고 하면서 말을 하는데 귀여워서 같이 보자고 했어요. 그리고 같이 침대에서 유튜브를 보면서 놀았고 두 시간 동안 팔베개하고 안고 간지럽히면서 놀다가 저는 씻고 결혼식 갈 준비하고 같이 집에서 나왔습니다.
제가 당사자분 입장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닌데 처음에 투룸이니까 소파방에서 잔다고 하면 들여보내준다, 이거부터가 좀 남자가 들었을 땐 웃음벨이긴 하거든요. 본인의 솔직한 심정은 뭐였어요? 그래도 할 수 있으면 하겠다라는 마음이었어요? 저도 같이 시간 보내고 싶었어요. 이 사람이 어떻게 나올지 궁금도 했고요. 근데 나이도 나이인지라 잘 시작하고 싶은 욕심도 생겨서요. 방법이 잘못됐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해서든 잠자리가 목적인 사람은 세 번째 만남, 네 번째 만남 때 자려고 해도 잘 수 있어요. 처음 한두 번 같이 있는데 안 건드렸다고 해서 좋은 남자인 게 아니라고요. 어떻게 나왔어도 본인 입장에서는 좋은 답이 안 되지 않나요? 건드리면 건드리는 대로 쓰레기 새끼고 안 건드리면 안 건드리는 대로 왜 날 안 건드리지? 내가 여자로 안 보이나? 자존심 상하는 거고. 당사자분, 본인 블대에 가입할 때 등록했던 프로필 사진 좀 저한테 보내줘봐요. 이분도 약간 실물파인가? 사진빨이 엄청 안 받는 타입인가? 남자 사진도 좀 보내줄래요? 오, 씨, 남자가 잘생겼네? 아니 근데 이 남자 그 사람 닮았는데? 연예인 중에? 어, 이현우, 이현우 씨 닮았는데? 김우빈 닮았다고요? 실제로 보면 느낌이 다른가? 사진은 이현우 씨 닮았는데. 오, 씨! 그래, 맞아! 백현이야, 백현! 아, 그래! 백현 씨를 더 닮았다. 블대 가입한다고요? <laughs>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추천인 코드에 김달 입력하시면 영어로 이만 원 상당 아이템 지급해드립니다. 당사자분 보내주신 카톡에서 정말 잘 모르겠는 부분 하나만 딱 집어서 저한테 말씀해주세요. 그 부분을 볼게요. 제가 전화를 건 적이 두 번 있는데 두 번 다 안 받더라고요. 첫 번째는 친구랑 있을 때 무음이라 몰랐다 그러고, 두 번째는 지하철에서 잠들어서 못 받았다고 하고, 그러면 다시 콜백이 와야 되는데 카톡뿐이었어요. 두 번째는 아파서 연락을 못 받았어요. 알고 보니 컨디션이 안 좋았나 봐요. 당사자분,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자꾸 블대에서 만나가지고 남자가 그런 남자가 아닌 것처럼 얘기한다라고 오해하실 것 같은 걸 알고 있는데, 처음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남자는 말을 너무 이쁘게 해요. 당사자분이 카톡 구십 장 중에 이 부분을 찾으려고 검색한 게 뭐예요? 무음, 타이레놀 이 두 개였죠. 자, 무음이라고 검색해서 나온 카톡 내용이 서울은 갑자기 비 온다. 거기 날씨는 어때? 본인이 나는 와서 좀 잠들었어 땅. 여긴 비 안 와요. 오빠는 밖이야? 앗, 무음으로 해놔서 못 받았다. 미안. 내 밖에 나왔어요. 저녁 먹고 들어갈게.
무음이었구만. 맛있는 거 먹고 있어요? 그냥 감자탕 먹습니다. 히히. 땡땡이는 저녁 잘 먹었어? 그래서 본인이 응, 나도 자고 일어나서 밥 먹고 쉬고 있었당. 오빠랑 통화할까 했는데 나 먼저 잠들 수도 있겠당. 히히. 맛있게 먹고 들어가용. 그래서 두 시간 있다가 그 남자가 응 킥킥 잘 먹고 들어가는 중. 피곤하지 얼른 자용. 본인이 원하는 바가 명확해요. 맞춰볼까요? 오빠랑 통화할까 했는데 나 먼저 잠들 수도 있겠당. 그러면 너 씨 감자탕이 목구멍으로 넘어가? 지금 나와서 바로 나한테 전화 한 통 해야 되지 않아? 근데 안 하고 감자탕 먹고 있으니까 아씨 전화 안 한다고? 미쳤네. 지금 이거잖아. 만났을 때 전화랑 연락 관련해서 말한 적이 있어서 처음엔 그럴 수 있겠다 했는데 두 번째도 일 끝나고 시간 괜찮겠다 싶어서 했는데 안 받아서요. 그게 이제 타이레놀 카톡인데 지하철에서 잠들었다용. 날씨 쌀쌀해지고 뭔가 머리 아파졌어. 그래서 본인이 씹었네요. 시간을 보니까 다음날 아침에 오늘은 컨디션 좀 어때? 라고 보냈네. 왜 그런 거죠? 제가 아까 사연에서 얘기했던 오늘부터 일 일이에요 멘트 치고 난 후에 전화 계속 안 받고 그래서 연락하고 싶지 않은 줄 알았어요. 그랬는데 다음날 아침에 또 카톡은 했네요. 오늘은 컨디션 좀 어때? 라고. 본인은 그런 생각이었는데 다음날 아침에는 카톡을 왜 했어요? 이대로 끝나면 미련 남을 것 같아서요. 여기까지에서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감자탕 사건에서 본인이 바랬던 건 순전히 백 퍼센트 본인이 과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한 시간 정도 지났을 때 지하철에서 잠들었다 용이라고 보낸 거는 당사자분 말씀처럼 콜백이 왔어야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근데 콜백이 오지 않았다는 거는 어떠한 이유가 있을 텐데요. 지금 보내주신 카톡 뒷부분을 계속 이어봤을 때 남자는 계속 말을 이쁘게 하고요. 지금 답은 그 오빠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에요. 그 카톡 어딨냐고. 그것 좀 보내줘봐요. 그게 중요하잖아. 이게 몇 월 며칠이에요? 저번 주 일요일이요? 시월 육일이요? 지금 시월 십일인데요. 아, 사 일 전에 저렇게 얘기해놓고 약속을 안 잡는 심리가 뭐냐고요? 네? 아니 본인 뭐 급해요? 육 얘기했어. 칠, 팔, 구 됐고 이제 십 일이거든요. 아니 평일에 일하지 않나요? 뭐 주말에 보거나. 아니 여기 뭐라 적혀있냐면 이전에 무슨 얘기를 했었는지 모르겠어요. 분위기 좋아요. 기차에서 눈 좀 붙이고 조심히 올라오세요 히히. 오빠가 좋으면 나도 좋아요. 나 기차 안에서 완전 푹 자고 이제 곧 내린다. 오빠 근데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에요?
아, 제가 정식으로 고백을 준비 중이라 좀만 기다려주세요. 만나서 할 거예요. 저 얘기를 왜 한 거예요? 저 맥락에서? 아니 결혼식 갔다가 올라오는 기차 타고 기차에서 자고 일어나가지고 갑자기 오빠 근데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에요 왜 한 거예요? 자고 일어났는데 꿈에서 그 사람이랑 결혼식 하는 꿈을 꾼 거예요? 뭐예요? 둘 다 밤새다가 각자 충전하고 일어났으니까 이제 얘기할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본인 너무 급하다. 고장났던 것 같아요. 당사자분 저 아까 보낸 사진 말고 본인 사진 여러 장 좀 더 보내보세요. 실물이랑 가장 가까운 걸로. 거봐 당사자분, 본인보다 못생긴 여자들이랑 사진 찍으니까 본인이 돋보이잖아. 아 진짜 죄송한데 본인 프사에 있는 거 지금 싹 다 내리고 지금 이걸로 바꾸세요. 이게 훨씬 나아. 두 분께 죄송합니다. 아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사진 다 괜찮네. 이렇게 달라진다고? 누구 닮았다는 얘기 안 들어요? 아까부터 계속 긴가민가 긴가민가 했는데 아니겠지 아니겠지 했는데 지금 보낸 사진 보니까 맞는 것 같은데. 그래 맞아. 제가 머릿속으로 계속 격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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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데 아 격리는 아 격리는 막 이러면서 이제 참고 있었는데 지금 사진 보니까 채령 플러스 경리 딱 그 느낌이네. 아 근데 채령 씨랑 경리를 이렇게 하면요 김지원 씨 느낌이 좀 있어요. 김지원 씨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 제 동생이 김지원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보는 눈이 좀 비슷한가 봐. 본인도 사진을 진짜 못 찍는구나. 당사자분 제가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만 보고 싶은데 전화 받아보세요. 속 터진다. 빨리 끝내고 싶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친구.
네.
말을 왜 그렇게 못해요?
아. <laughs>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 근데 목소리 되게 좋다.
감사해요.
지금 찾아주셔야 되는 부분이 오빠 근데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에요. 이 일 일을 검색해서 지금 저한테 보낸 구십 장 중에 어딘지 제가 좀 그 전전이랑 후후를 좀 보고 싶어요.
아 네.
아, 본인이 친구랑 어디 밥 먹으러 가서 같이 사진 찍어서 또 남자한테 사진을 보내줬네요.
네.
근데 남자 대답이 일어나자마자 땡땡이 사진 보게 해줘서 고마워, 귀여워.
음.
좋아하는 것처럼 표현하네요. 그래서 본인도 우리 오빠 말 이쁘게 해. 앞으로 더 보내줘야겠네. 그러면 난 너무 좋지요. 사귀는 사람처럼 얘기가 이제 티키타카가 되길래 그래서 본인이 오빠 근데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에요 한 거구나.
네.
아, 아니 그럼 그렇게 얘기를 했어야지. 친구 욕은 욕대로 본인이 다 먹고. 그래서 저 친구랑 같이 찍은 저 사진도 결혼식 때 찍은 사진이에요.
네, 맞아요.
아, 본인이 아까운데?
결혼까지 생각하고 만나는 거면 어느 정도 비슷한 사람을 만나야 되지 않겠어요?
네.
직업적으로는 차이가 많이 나지 않나요? 직업이 너무 불안정하잖아요. 그리고 자유분방할 거고 본인이 계속 신경 쓰일 거고.
그렇긴 한데 자기 일 열심히 하고 건강하니까. <laughs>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런 마음가짐 정도만 있었어도 본인이 이렇게까지 급하진 않을 수 있지 않냐고요. 네가 어디 가서 나 같은 여자 만나겠다고 나를 이렇게 애간장 태워? 이런 생각하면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결론은 간단해요. 저 남자가 이미 만나서 고백하겠다라고 내던져 놨어요. 길어봐야 일, 이 주 지나보면 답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왜 조급해 하냐는 거죠.
음 네.
제가 아까 구십 장 보낸 거에서 거의 마지막 자락 보고 있는데 약속에 대한 얘기는 본인도 안 하고 그 사람도 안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두 번째 만났을 때도 미리 약속을 안 잡고 갑자기 금요일에 "내일 불꽃축제 하는데 갈래?"
네. 음.
이래 가지고 하루 전에 약속을 잡고 다음날 만난 거였거든요.
네. 어. 그럼 오늘 금요일이니까 오늘 연락 와서 내일 볼래 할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근데 두 번째 만났을 때 제가 "미리 약속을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긴 했었어 가지고
만나면 애 많이 먹겠는데 그냥 마음 편한 사람 만나지 그래요. 제가 봤을 때 그나마 유추 가능한 건요, 연락하는 여자가 또 있는 거야.
네. 저도 그거 생각했어요. 그래서 하루 전에 약속 잡고.
이것도 어디까지나 추측이긴 하지만. 근데 뭐라고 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죠, 아직까지는.
아 그쵸.
음, 자신감만 가지면 해결됩니다. 본인이 아깝다고 생각하세요.
네.
근데 당사자분
네.
다른 남자 만나자.
왜요?
본인이 아까운 것 같아요.
음.
일단 기대는 하지 말고 다음 주까지도 진전이 없다. 그러면 본인이 끝냅시다.
네.
지금까지 과정이 일반적이지 않다. 지켜보고 약속을 잡는지 안 잡는지 저한테 카톡을 좀 보내주세요.
네. 아 네.